안녕하세요. 성포역 부동산입니다. 전면에 보이고 있는 것이 성포역 예정지입니다. 그곳에서 조금만 걸어오면 안산천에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좀만 지나면 오늘 찾아가려고 하는 아파트 단지가 보입니다. 오늘 찾아가 보려고 하는 곳은 한화포레나 안산고잔 2차입니다. 이곳은 안산시 고잔동 648번지 일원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2층, 지상 27층으로 총 4개 동이며 472세대 중 일반 분양은 178세대로서 입주 시기는 2026년 9월 예정하고 있습니다. 성포역 예정지에서 현장까지는 약 500m 거리에 위치하며 중간에는 안산천이 흐르고 안산천의 좌측과 우측에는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형성되어 있는 곳으로 역세권이면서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가 확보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이상은 성포역 부동산에서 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